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병욱 박사의 주린이를 위한 경제기사 읽기, 오늘 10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장 끝나려면 1시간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학교 학생들 시험 때문에 자리를 일찍 좀 비워야 할 것 같아서 미리 방송을 좀 잠깐 올려놓고 가려고 합니다. 자, 어제 우리가 시장에 올라갈 때 이게 dead cat bounce다. Dead cat bounce라고 하는 것은 죽은 고양이도 옥상에서 떨어뜨리면 잠깐 튀어오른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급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반등하는 것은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등했다고 해서 그것이 이제 바닥을 확인하는 수준이지, 이게 계속해서 추세적인 반등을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은 다시 이제 장이 좀 밀리는 그런 상황인데, 여전히 우리 핵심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 외국인 투자가들의 수급이 돌아와야 하는데 외국인 투자가들의 수급이 좀처럼 돌아오지 못하고 있다, 이런 거죠. 아마 우리 내국인들은 잘 모르지만 외국인들은 정확히 알고 있을 거예요. 우리 정부가 얼마나 개판인지, 그리고 우리 경제가 얼마나 좀 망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희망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는 그 사실, <coughs> 이런 것들을 우리야 뭐 가짜뉴스니 뭐니 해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또 부동산 가격에 눈이 멀어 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빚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날까, 이런 것 고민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되는 게 없는 거죠. 하지만 외국인 투자가들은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우리 지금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이태원 참사가 있었던 The Crush라고 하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그 다큐멘터리 우리나라에서 예고편도 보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동관이라든지 아니면 그 새끼 누굽니까? 용식이, 그죠? 유인촌이, 이런 놈들이 나와가지고 언론을 장악하고 언론을 막고 하고 있어도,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를 삐집고 나오는 진실들을 볼 수 있어야지만 내 자신을 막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 경제학의 그 기본은 희소한 자원입니다. 그 희소한 자원을 가장 효율적인 곳에 배분하는 것, 그게 선택의 문제가 바로 경제학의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는 맨날 처먹고 어디 저기 돈 빼돌리고 그리고 그 해외에 가서 돈 퍼주고, 돈 퍼주는 게 뭐겠습니까? 파킹 시켜 놓는 거지.
그러고 그 지랄을 하고 있는데 경제가 잘 돌아가고 주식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겨울이 있으면 또 봄이 오는 거죠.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이제 겨울에 제대로 된 맛도 보지 않은 어찌 보면 한 동지 정도 상황에 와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좀 지나면 서서 풀릴 때가 오겠죠. 그 기간이 얼마가 되느냐가 문제인 것이죠. 시장은 분명히 바닥을 다져야 올라갑니다. 우리는 뭐 바닥을 순간적으로 찍고 올라가는 것처럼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동학개미운동 때 있었던 큰 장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가가 밀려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장은 충분히 쉬어야 돼요. 그 장이 충분히 쉬는 동안에 사람들이 이제 나가 떨어지는 거죠. 저는 이제 최근에 미수 문제라든지 또 신용반도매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서막을 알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89년부터 주식시장에 있었으니까 지금 벌써 35년째입니다. 저 그 사이에 별의별 걸 다 봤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주식에 대해서 이렇게 씨부리고 있는 걸 보면은 저의 생명력이라든지 아니면 저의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정을 뭐 <coughs> 하시든 말든 상관이 없겠지만, 아무튼 제 생각은 그렇다, 이런 그 말씀 드리고요. 시장 잠깐 좀 보도록 하죠. 지금 11포인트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밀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락바텀이 있잖아요. 2300이라고 하는. 근데 이 외국인 투자가들이 좀처럼 움직이지 않는 것은 굉장히 큰 부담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10원 이상 떨어졌던 환율은 다시 반등을 하죠. 그만큼 우리는 불안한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걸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수급을 한번 보죠. 수급 보면 외국인들이 팔아요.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팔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IT 쪽에서 외국인들이 팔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계속 파는 것은 우리 시장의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에 대해서 계속 매물을 내놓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 마켓을 파는 거와 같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봉은 뭐 5일선에 지금 딱 걸려 있는 그런 상황이고, 주봉을 보더라도 지금 이제 아래서 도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거의 dragonfly처럼 만들고 있는데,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이건 이제 분명히 일단은 단기적으로 바닥을 찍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박스를 벗어나는데도 적어도 여기 얼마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그죠? 10개월 정도를 지지부진하게 흘러갔단 말이에요. 이제 거기 들어왔는데 금방 돌아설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오늘 몇몇을 보니까 제주도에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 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데 대한 기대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테마주들도 뭐 그런 거죠. 화장품들 왜 올라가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이 미수 문제는 아직까지 거래 정지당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확 줄어들진 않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봐야 될 것 같고, 달러 인덱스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이건 좀 안 좋은 얘기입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것은 국제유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중동 문제가 그렇게 격화되진 않을 것이다. 확전되진 않을 것이다. 뭐 이스라엘 놈들이 지금 별 개지랄 다 떨고 있는데 그 새끼들 참 나쁜 새끼들이에요. 나쁜 놈들입니다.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그런 거죠. 물론 뭐 하마스 애들도 민간인들에게 저기 위해를 가하고 또 테러를 했으니까 그것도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지만, 그 전에 하루에도 너댓 명씩 이스라엘 놈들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죽이고 있었거든요. 자, 그리고 환율 올라간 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고, 금리는 살짝 내려왔어요. 살짝 내려왔고, 오늘 말고 이제 내일이죠. 내일 아마 미국의 새벽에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고, 그 오후에는 이제 GDP, 근원 PCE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관심 있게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한 뉴스는 없는 것 같고요. 요거 하나 좀 보도록 하죠. 요게 지금 이제 10년물 국채 금리하고 미국의 2년물 국채 금리 간에 이 스프레드입니다. 스프레드, 일드 스프레드죠. 텀 스프레드. 장단기 금리 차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제 작년 7월, 2022년 7월 이후에 역전 상태가 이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 경기 침체가 오는 건데, 근데 미국의 경기 침체가 안 왔단 말이죠. 그럼 역설적이게 지금 미국의 그 10년물 국채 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 다시 플러스로 돌아서기 직전까지 <laughs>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경기가 좋아지는 것이냐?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사이에 경제학 그 교과서에서 봤던 장단기 금리 차가 마이너스로 돌아서면 그 크래쉬가 되고, 이렇게 장단기 금리 차가 확대가 되면 그러면 경기가 호황을 누린다 라고 했던 거, 단기적으로 맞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8월에 은행 연체율들이 0.43%, 이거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높은 수준이에요. 지금 미국의 10년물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저기 그 시장 실세 금리들도 밀어 올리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주택담보대출, 이게 어디입니까? 스탠다드 차트 제일은행이잖아요. 최고 7%짜리가 나왔다고 합니다.
굉장히 큰 부담이죠. 부담이죠. 자, 국내 은행 대출 연체율이 2개월 연속 상승하면서, 예, 목이 좀 간질거리네요. <coughs> 3년 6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치솟았다. 8월 말 기준 국내 은행 원화 대출 연체율이 0.43%로 집계가 됐다. 이거 지금 그림을 보면은 확 저기 돌아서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경제에 굉장히 큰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리 이 금리를 누르고 하더라도 이건 뭐 인위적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런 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거 다 보셨을 거예요. 육계 관련주들이 올라가는 이유가 소 럼피스킨 병이 있단 말이에요. 한번 보죠. 소에 발병하는 바이러스성 질병인 럼피스킨 병이 엿새 동안 총 29건으로 늘어나는 등 잡힐 기미가 보이지 않자 육개주가 동반 강세다. 이게 소위 이야기하는 뭡니까? 꼴통 정부들이죠. MB 때도 그랬고, 박근혜 때도 그랬고, 윤석열 때도 그렇고, 얘네들은 방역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방역에 대한 적이 게 없으니까, 코로나 때도 뭐 저기 잘못한 게 있니 없니 하면서 저기 지난 정부 사람들을 고발을 하고 수사를 하고 계좌를 떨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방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경제인데, 얘네들 과거에는 구제역 있으면은 소 저기 수백만 마리를 갖다 살처분하고 지랄하고 그러면서 뭐 했습니까? 돈육시장에서 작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 그런 적이 생각이 없는 거죠. 근데 다행히 소라서 그렇지, 이게 아마 윤석열이 밑에서 아마 저기 그 코로나19 왔으면은 여러분들의 생명도 담보하지 못했을 것이다. 물론 저를 포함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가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회 현상의 종합 지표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시장이 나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그 종합적인 지표가 대단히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도 주가도 그렇지만 우리도 긴 시간, 조금 더 긴 시간 그동안 마음속으로도 바닥을 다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나한테 이익을 주고 무엇이, 물론 윤석열 정부에서 이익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있어요. 우리가 아니라서 그렇지.
정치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이익을 주는 쪽으로 가야 한다고 봅니다. 근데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는 사람들이, 뭐 그래봐야 달랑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마치 부자가 된 듯한 그런 착각에 빠져가지고 헛짓거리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답답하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장중방송 마치도록 하지요. 아무튼 엄혹한 시절, 이제 동지니까, 동지는 우리 이제 그 12월 22일 정도 된단 말이에요. 양력으로 겨울 초입이에요. 겨울 초입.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저기 소한 대한 지나야 되고, 그러면서 2월 14일, 2월 4일, 2월 4일에 입춘이 올 때까지, 그때까지 졸라 춥죠. 이제 추위에 초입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장 마칠 때까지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